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이 장 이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크게 합독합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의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아멘. 지금 흉흉한 소문이 많이 떠도는 것 같습니다. 전쟁에 대한 소문입니다. 칼빈슨호가 훈련을 마치고 싱가포르로 갔다가 그 거대한 항공모함이 한 나라의 공군력보다 더 크다고 하는 그 항공모함이 두 대씩이나 지금 싱가포르로 갔다가 호주로 갔다, 호주, 싱가포르에 있다가 호주로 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또 다른 쪽에 있는 항공모함 또 한 대도 한반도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우리가 단순하게 에, 생각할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 오늘 이 말씀이 마침 에, 쭉 읽어나가는 이사야 본문에 있어서 에, 지금 전쟁 연습을 해야만 하는 에, 그런 때죠. 전쟁 연습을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전쟁을 할 필요가 없는 때가 오게 하실 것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반도에 전쟁을 연습할 필요가 없는 그런 때가 오리라는 믿음을 꼭 붙잡고 우리는 이 안에서 안심하며 걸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또 한편에 현실 속에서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부르짖지 아니하면 또 빈틈에 사탄이 어떻게 역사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우리의 태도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을 근신시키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아침을 깨우면서 나오신 그것을, 그 중심에 있는 마음은 내가 나가서 기도로 나라를 지킨다 하는 마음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내가 내 백성 지킨다 그러셨듯이 우리 자녀들 다 일선에 내보내고 군대에 보내고, 그리고 우리 부모들, 우리 형제들은 뭐 하겠습니까? 뒤에서 기도로 함께 이 나라 지킨다. 그래서 어, 한편에는 위기의 상황이고 그렇다고 크게 두려워하면서 불안할 것은 없지만 이 어, 여러분에게 몇 달, 한 두어 달 전 말씀드렸듯이 어, 이 대선의 과정, 선거 과정에서 어떤 폭발력 있는 일이 있다, 에, 그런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말씀한 것은 기도하라 하신 말씀이니까 크나큰 건 아닙니다만 기도하라 말씀하신 거니까 그냥 기도 열심히 오늘 아침에도 나라를 위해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을 찾아라 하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있어야 할 곳에 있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있지 말아야 할 곳에 있고 해서는 안 될 것을 하고 있을 때 사람은 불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게 바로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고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을 때 그게 죄인 거죠. 오늘 오 절 말씀에 야곱 족속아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그랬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 이사야가 지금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오라 야곱 족속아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야곱의 족속이라 하는 겁니다. 야곱의 족속. 이 말씀을 복음적으로 받아들이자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라는 겁니다. 이름으로 부르신다는 거죠. 우리는 선택받은 자. 제가 예수님 처음 교회 나올 때 다시 예수님을 회복할 때 주님께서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당신의 집으로 이끌어 주셨거든요. 제가 하나님의 생생한 음성을 귀로 들은 것은, 온몸을 울리듯 들은 그 음성은 바로 그때였습니다. 나에게로 돌아오라, 나의 집으로 돌아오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를 다시 다니게 됐고 목사가 됐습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여호와의 빛 가운데 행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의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나무가 어떤 나무냐에 따라서 그러한 꽃을 피우고 그 나무에 독특한 디엔에이를 가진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반드시 빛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감당해야 할 일들을 하면서 살아야 한다. 그럴 때 우리는 인생의 행복과 보람이 있는 것이다. 아멘. 이스라엘에게 외치는 이사야의 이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빛 가운데 걸어가기 위해서 알아야 할 교훈이 이 본문에 있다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 빛이 뭡니까? 성경에서 빛이 뭡니까? 궁극적 빛은 결국 바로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일 절에는 그렇게 말씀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마-, 말씀하고, 그리고 사 절에 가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빛이라는 겁니다. 말씀은 인생을 인도하는 빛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 중에 복이 뭐냐? 말씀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말씀이 없이는 복을 받을 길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고기를 주면 하루를 살 수 있다. 그러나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면 평생을 살 수 있다. 그런 말 아시죠? 말씀은 우리에게 평생 행복하게 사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말씀대로만 살면 하늘의 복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말씀대로만 살면 영원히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대로만 살면 인생에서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이고 반드시 성공할 것이고 자녀의 성공까지 보장하셨습니다. 말씀대로만 살면 우리는 영생하고 영원한 승리자가 됩니다. 그러니 말씀을 사모하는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찾아야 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어디 있는가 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결론입니다. 말씀은 어디에 있습니까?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서는 예루살렘을 떠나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 이 예루살렘이 뭘까? 조금 후에 말씀드리죠. 에스겔이 환상을 보았습니다. 성소에서 시작된 물이 시내를 이루고 그 다음에 그 시내들이 점점 커지면서 강을 이루고 강이 지나가는 곳마다 풍성한 열매가 맺는 환상을 본 겁니다. 물이 있는 곳에 풍요로운 삶이 있죠. 구약에서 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의 물이 있는 곳에 풍성한 삶이 있는 줄 믿습니다. 물이 어디에 있었죠? 하나님의 성소에 있었다. 예루살렘은 바로 교회를 가리키는 겁니다. 결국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 결국 복을 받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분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하나님 중심이 거기 있고 말씀 중심이 있지만 교회 중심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교회를 어쩌다 움직이게 될 때 교회가 결정되지 않으면 교회를 떠나는 것도, 교회를 정착, 찾아서 정착하는 것도 왜 이렇게 마음에 고통이 있는지, 집 없는 인생 같고 여관방 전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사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셨을 거예요. 교회가 지상의 하나님의 집이거든요. 내 영혼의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내 집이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으면 참 떠돌이 생활하는 것 같고 그냥 정말 진짜 이 땅에서의 행복이 다 사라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의기소침해지고 축 처지고 뭔가 답답하고. 그래서 예루살렘을 찾는 삶은 교회를 찾는 삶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 중심의 삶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영의 양식을 얻는 삶. 교회를 나와도 아무런 영의 양식을 얻지 못하고 돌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교회에서 영의 양식을 얻지 못하면 인생에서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교회를 떠나서는 진정한 하나님의 양식을 얻을 곳이 없습니다. 교회입니다. 자기 집입니다. 자기 주, 우리가 섬기는 주님의 몸이 교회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기 몸을 찾아야 합니다. 내가 있어야 할 몸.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요즘 테이프나 씨디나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을 수 있죠. 다 귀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얻는 은혜와 내가 속한 나의 집, 나의 영혼의 집에서 흘러나오는 은혜가 결코 같을 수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연결된 내 몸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생생한 음성은 다른 거예요. 마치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까요? 그런 인터넷이나 그런 방식으로 내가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마치 콜라 마시는 것 같다. 잠깐 시원한 사이다 같을 수 있다. 그런데 이건 목마를 때 목을 잠깐 축이는 것일 뿐 진정한 은혜는 생수처럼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제단에서 흘러나와야 하고 우리는 그 생수를 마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인생이 풍요롭습니다. 그건 참 중요한 겁니다. 이걸 잘 구분 못하고 요즘은 내가 다른 방식으로 은혜 받고 있어, 그런 분들이 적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속으면 안 됩니다. 도움이 됩니다. 분명히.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콜라와 생수는 다른 겁니다. 자기 몸에서 자기 집에서 흘러나온 것이야말로 참된 양식이 될 수 있어요. 결론의 말씀입니다. 진정한 복이 뭔가? 자신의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에 날마다 은혜 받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 얼굴 표정부터 다릅니다. 늘 기쁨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해도 행복합니다. 최근에 저희 교회에 오신 성도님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정말 내 집을 찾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 그러시더라고요. 누구나 자기 집을 찾으면 안식하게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내가 갈망하던 교회를 찾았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자기 인생에, 자기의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할 수 있는 사람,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참된 인생을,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빛 가운데 행하기 위해서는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에 은혜 받으셔야 합니다. 예루살렘을 그래서 찾으라는 겁니다. 교회를 찾으라는 겁니다. 집에서 기도할 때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와서 함께 기도할 때 또 다른 보다 깊은 영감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흘러나오는 놀라운 변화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 기도하시면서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빛의 자녀들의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속하게 하신 내 나라를 내가 기도로 지킬 때 병사들이 힘을 얻고 나라의 안녕, 그리고 한반도의 미래가 결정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아침 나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상, 저 특별히 미국에서는 많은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긴장의 한반도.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있는 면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제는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 다시 해야 될 때고, 두 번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될 때입니다. 그것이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이 고난주간에 우리의 기도 줄여야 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붙잡으실 기도줄은 여러분, 여러분의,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를 가시, 지고 가시면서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내 자손을 위하여, 자식을 위하여 울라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기도 시간에 하늘문 열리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우리가 잘 평소에 생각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선명하게 붙잡지는 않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말씀이 흘러나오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빛의 자녀로서 빛의 열매를 맺고 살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이사야 이 장을 통해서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쟁을 쉬게 만드는 능력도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들을 때 오는 것을 믿습니다. 내 인생의 전쟁을 잠잠하게 만들고 돌파가 일어나게 만들고 평화가 오게 만드는 것도 예루살렘 교회에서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성도들에게 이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